힘을 다해 화두를 들어라. 생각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생사라고 한다. 이 생사에 부딪혀 힘을 다해 화두를 들어라. 화두가 순일하게 들리면 일어나고 사라짐이 없어지는데, 일어나고 사라짐이 없어진 생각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생사라고 한다. 이 생사에 부딪혀 힘을 다해 화두를 들어라. 화두가 순일하게 들리면 일어나고 사라짐이 없어지는데, 일어나고 사라짐이 없어진 것을 고요함이라고 한다. 고요함 가운데 화두가 없으면 무기라 하고, 고요함 가운데서도 화두가 살아있는 것을 신령한 지혜라고 한다. 이 텅 빈 고요함 가운데 신령한 지혜는 무너지지도 않고 난잡하지도 않다. 이렇게 공부해 나가면 머지않아 깨달을 것이다. 몸과 마음이 화두와 한 덩어리가 되면 기대고 의지할 것이 없어지고 마음이 갈 곳도 없어질 것이다.